형들 베트남 처음 오면 느낄 거야. 어? 왜 사람들 분위기가 이렇게 가볍지? 이런 생각. 야, 일단 말해줄게. 한국이랑 제일 다른 건 남녀 사이 거리감이야. 여긴 그냥 처음 봐도 말 잘 걸리고 웃어주고 분위기가 좀 따뜻해. 눈 마주치면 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마주쳐줘. 그게 괜히 설레게 해버린다니까. 그리고 형들, 이건 진짜 팁인데. 베트남은 스킨십이랑 감정 표현이 훨씬 자연스러워. 친구 사이에도 팔 잡고 다니고 웃으면서 스스럼없이 이야기하고 오해 같은 느낌이 잘 없어. 그냥 사람 대 사람 느낌이라 편해. 그래서 우리처럼 여행 온 남자들은 이 공기가 딱 느껴진다. 가벼운 대화도 금방 이어지고 친해지는 속도가 빨라져. 이게 한국이랑 진짜 다른 포인트야. 또 하나, 여긴 외국인에 대한 거부감이 거의 없어. 관광객이 워낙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외국 남자랑 얘기하는 것도 편하게 받아들여져. 그러다 보니까 남녀 사이 분위기가 한국보다 훨씬 부드러워지는 거지. 형들, 결국 느낌이야. 베트남은 사람 간 벽이 낮아서 우리가 괜히 기분 좋아지는 그 감성이 있다니까. 나중에 형들도 와서 직접 느껴봐. 진짜 생각보다 훨씬 따뜻해.